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TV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대신해 정직한 매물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박부동산TV에서는 언제든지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원하시는 분들은 대박부동산TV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은 창원시 북면 감계리 감계지구에 위치한 A급 투자용 상가 1층 26평입니다. 먼저 물건의 전체적인 위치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창원시 의창구이고요. 그 위쪽으로 오늘의 물건지가 위치한 감계지구가 있습니다. 감계지구에서 창원까지는 약 5에서 10분 정도 걸립니다. 조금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계지구이고요. 감계지구의 배후단지로는 약 9,000세대 정도 있는데요. 먼저 현대 4차 및 푸르지오 아파트 2240세대, 현대 3차 630세대, 덕산 1차 812세대, 휴먼빌 697세대, 현대 1차 2차 1918세대, 덕산 2차 1393세대가 있습니다. 감계지구의 상가는 준주거로 현재 활성된 지역은 이 지역이고요. 오늘의 물건지는 여기입니다. 9천여 세대의 배후단지와 상가로 활성화된 준주거지 중 A급위치 상가입니다. 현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1차와 덕산 2차의 6차선 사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아파트가 현대 1차입니다. 그 왼쪽으로 휴먼빌 아파트가 있고요. 현대 1차 맞은편으로 덕산 2차 아파트가 있습니다. 앞에 상가는 경남은행이 입점해 있는 각지 상가네요. 오늘의 물건지인 해당 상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상가입니다. 현재 콩나물국밥집으로 운영되고 있는 이 상가는 각지 부분의 한 개 호실과 옆에 붙은 오늘의 물건인 하나의 호실로 총 2개 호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콩나물국밥집의 주방으로 사용되고 있고 보증금 3천만 원, 월세 210만 원 받고 있으며 2023년 11월 30일이 만기입니다. 임차인은 계속 연장한다는 입장입니다. 물건지 앞으로 주차장이 있어 입지 환경이 좋습니다. 주위 9천여 세대의 배후단지와 임대 걱정 없이 매달 꼬박꼬박 월세 받을 수 있는 A급 위치 좋은 상가 투자지. 물건 설명드리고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물건 번호 50번. 오늘의 물건은 창원시 의창구 북면 감계리 감계지구 1층 상가매매입니다. 1층 상가 분양 면적은 26.23평, 전용 면적은 14.08평, 용도는 준주거지역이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폐율 60%, 용적률 400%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원상 준주거지역, 지구단위계획구역, 가축사육제한구역, 상대보호구역, 배출시설 설치제한지역, 공장설립승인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7억입니다. 오늘 해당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대박부동산TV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박부동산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대박부동산TV에서 제공해드리는 따끈한 매물 소식 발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박부동산TV에서 준비한 창원시 북면 감계지구 상가매매 매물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